근데 얘가 뭐 이렇게 약간 드르, 쪼르르 드르륵 소리가 난다고.
예. 어디서요?
그 위치는 쿨러 여기는 수냉 요쪽인 것 같은데, 그 제가 컴퓨터 켜보고 이거 팬을 다 잡아봤거든요.
예. 예.
근데 팬에서는 각자 소리를 잡아봐도 소리가 났고요.
예. 예.
처음에는 드르륵 하다가 멈추는 거를 한 삼, 사 초 간격으로 반복했다가 지금은 좀 드르륵거리는 게 잦아졌어요.
예.
좀 길어요.
길어요?
그리고 수냉이랑 이런 거 온도는 다들 삼십 도고 얘를 잡았을 때는 진동은 계속 있었어요.
예.
막 일정한 게?
진동이 있다?
네, 진동 같은 거는 변한 게 없었는데 소리만 나는 것 같아요.
소리만 난다.
네.
뭐 온도도 다 체크를 해본 거네요?
네. 온도는 바이오스에서, 네, 바이오스에서 해봤어요.
정상이었단 얘기죠? 아, 바이오스에서?
네.
아... 펌프 같은데.
그렇죠.
지금은 안 나네?
처음엔 공기 찼나 해가지고 틀어놔 봤는데 소리가 변형됐어.
이 소리?
응.
어?
펌프에 공기 찼거나 망가졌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펌프 쪽이 맞긴 한데요.
네.
일단 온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네.
바이오스에서는 해봐야 소용이 없기 때문에.
아, 그게 쿨러 쪽이야?
네, 펌프 쪽이면은
네. 근데 이거 어차피 근데 산 이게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저희가
에이에스는 되지.
에이에스는 되죠. 그러니까 에이에스라는 게 뜯어가지고 보내야 돼요.
그죠?
보내면은 왔다 갔다 하는 한 일주일 걸려요. 그동안은 이제 뭐 사용을 못한다고 보셔야죠.
엄청 거슬리긴 한데.
어쨌든 펌프 쪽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면? 분해를 해드려요?
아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분해 제가 해드리면은
깔아봐.
네.
뭐 대행으로 하실 거면은 분해해가지고 제가 보내고요.
네.
그러고서 한 일주일 정도는 이제 사용 못한다고 보셔야 되고,
음.
그럼 일주일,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응?
일주일 그냥 컴퓨터 여기다 두면 되는 거지.
응. 그래야지.
아니면은 어차피 분해해서 보내면은 교체돼서 올 거예요.
네. 네. 네.
그럴 거고. 만 삼천육백? 만 삼천육백이었나? 만 삼천육백 케이네. 하, 수능 들어가야 돼. 그냥 그게 낫겠네요.
그리고 얘, 너 뭐 자, 네가 네 무슨 뭐, 뭐 한다? 네가 뭐 쓰는 거에 뭐 뭐 같은 뭐라 했잖아.
뭐, 에이아이?
아니 그러니까 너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나 이런 거에 이렇게 이게 맞는지랑 뭐 안, 잘 모르.
아, 지금 작업? 지금 음. 작업에는 마야랑 후디니는 하긴 하는데 지금은 안 하니까. 마야? 어, 마야랑 에이아이 글카 쓰는 정도?
그 말고 네 뭐 할 때 뭐 엄청 오래 걸린다며 네가.
그러니까,
응.
그거는 그래픽카드 때문에 그래요.
음, 그건 그래픽카드지.
응. 근데 이, 응.
그래픽카드 삼공육공이거든요.
쓸만해.
많이 올려야 돼요. 그거 하려면.
응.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삼공칠공 티아이까지만 올리신다고 해도 백육십인가 그래요. 백육십.
그래픽 카드만요?
예.
어.
그래서 아, 오공팔공으로 올린다고 해도 오공팔공이 이백만 원 위인가 그럴 거예요. 이백만 원 위쪽이에요.
음. 엄청 비싸.
그럼 나중에 사면 돼.
네가 알아서 해. 네가 돈 벌어서. 이것도 비싼 이것도 비싸게 했어.
내년에 찾아뵈러 오겠습니다.
이것도.
네, 내년에 돈 들고 오겠습니다.
이것도 맞추는데 거의 거의 이백, 이백, 이백만 원 정도.
아, 이거 다 합쳐서 이백이면은 잘했지.
언제 사셨는데요?
이십삼 년, 사 년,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사 년도?
사 년.
일월 달에.
일월 달에? 근데 다 합쳐서 이백이요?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안 나왔을 것 같은데.
백, 백구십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응.
백구십육만 원? 이 정도?
그것도 안 나와.
백구십 원.
어쨌든 분해해드릴게요.
네,
분해해서, 아, 분해해서 보내는 걸로 할게요.
네.
음.
예, 일주일 동안 이제 핸드폰
그러면 컴퓨터 학원 가서 다, 니 근데 여기서 작업 상관없는 거지?
아니, 학원에서 하던 거를 가져와서 하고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건데 뭐 학원에서 하지 뭐.
응.
이 년 된 거네요, 그러면?
네.
이제 하다가 내년부터 돈 벌고 이거 아빠 주고 이제 니는 자립해야지. 아빠 사줬으니까 다시 회수하고. 아빠는 게임도 안 하고 해서 사실 할 게 없는데.
아, 내일
주식해, 주식, 주식.
보여주기식 컴퓨터야? 아, 근데 어차피 견적은 다시 맞춰야 되긴 해. 나중에. 어?
그건 네 구,
아까 그 유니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걸로 이제 만약에 버추얼이라고 하시나 그걸 rigging이랑 이런 거 작업하려 하면은 여기서 <laughs> 어느 정도로 올려야 돼요?
네. 네.
새로 맞춰야지.
글카는 바꿔야 되고요.
그러니까
글카는 칠십 티아이 그, 예, 거기까지는 봐야 되고, 거기에다가 메모리는 제가 못 봤어요.
칠 티아이 정도까지요?
몇, 몇이에요?
에스에스디요? 아니면 메모리요?
메모리.
메모리가 아빠 보상.
응.
메모리는 아빠가 알잖아.
응?
메모리는 아빠가 알려주잖아.
응. 여기 있어, 다.
메모리를 지금 몇으로 해놓은 건지를 제가 못 봤는데,
삼십인가? 모르겠다. 되지 않아?
삼십이 기가 두 개요.
아, 육십사구나.
삼십이 기가 두 개예요?
D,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씨엘.
아, 그러면은 됐고. 글카만 바꾸면 돼요.
음, 글카만 바꾸면 돼요.
예.
아빠, 알바 본 뛰어?
응? 그래픽카드 그게 얼만데? 이백?
어.
야, 쟤.
정말 그거 쿠팡 뭐 몇 번 하면 할 수 있어.
젠슨황한테 달라 그래.
<laughs> 젠슨한. 겁나 웃기네.
그래픽카드 가격이 더 올라간 거죠, 계속.
아니, 떨어지지.
아니, 떨어지긴 했는데, 예, 워낙 처음에 비싸게 나와가지고.
떨어진 거예요, 그게?
삼공칠공은 근데 그때 당시에 너무 좋게 나왔어서 아직까지 쓰잖아, 삼공칠이. 삼십 정도까지만? 칠십
삼십이 이제 안 나오죠?
단종돼서
예. 산다면은 중고로 사야 되는 건데, 중고는 의미가 없고,
중고로 해야 되는데 한 사십까지 못해도 사십까지 올려야 될 것 같아.
사십도 중고죠.
아, 맞네. 아, 근데 사십 시리즈는 중고? 언박싱이 아니었을까?
딱, 딱, 딱 맞네, 맞지? 이제 내년에 학교를 가든 회사를 가서 잠깐 배우고 군대 갔다 와서 돈 벌어서 컴퓨터 맞춰서 취업 전선에 뛰어들면 되겠네.
뭐가? 아니 사월달까지 포폴 만들면 바로 군대 가야지 뭘 어디를 가.
포폴 많이 만들었어, 그거.
포폴? 나온 다음에 군대 갔다 와서 바로 떼면 돼, 내가 봤을 때.
대학생인 거예요?
아니요, 고삼이요.
예?
대학생인 거예요?
아니, 이제 고, 고삼 졸업하는데,
고삼이요.
이번에 졸업해요?
예.
어, 수능 봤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한 일 년 반 다녔나?
응.
지금? 이 년 다녔나? 거의?
한 일, 일 년 반, 이 년?
수능 안 보고?
네.
예, 그쪽을 아예 그냥,
아예 안 봤어요?
네.
예.
음. 원래는 보는 게 맞는 건데?
그냥 원래 아예 안 하고 바로 포폴 해서 취업 그걸로 그냥
원래였으면 봐야지.
응.
학교로 쪽으로 안 하고 그냥 그쪽으로 아예 정해가지고.
응.
근데 학교도 한 군데 넣긴 넣었잖아.
음. 경기도 가기도.
어쨌든 졸업은 이번에 하는 거란 얘기잖아요.
예, 예.
응.
예, 어차피 군대를 갔다 와야지만 뭐 본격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으니까 빨리 군대를 보내려고.
맞아요.
내가 간다 했지 아빠는 취업하라 그랬잖아 나보고.
그렇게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군대 갔다 와야지만 취업의 의미가 있는 거니.
어, 갑자기 왜 말 바꾸지?
아니, 그러니까 일 년, 일, 군대 가기 전까지만 그냥 경험을 쌓아보라는 거지.
네. 군대 갔다 와서 하는 게 맞아.
나이 들면 엄마.
이번에 졸업하면은 저희랑 같네.
네? 어?
저희도 이번에 이제
아, 좀 멀구나. 이번 졸업생이 빡셌어. 내년도 그럴 거고.
한 군데 짓더라 해서 니네 많이 나와서 그래.
그것도 그건데 갑자기 그 뭐지? 뭐 국가 그거 바꾼다고 어 입시하는 거 이제 선택에서 통합으로 바꾼다고 재수가 내년까지밖에 못 하잖아. 그래서 올해랑 내년에
그래가지고 올해 다 본 것 같던데.
네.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되고요. 교체돼서 오면은 교체 다 하고서 전화를 드릴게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주차는 그냥 나가면 되네.
어, 찍어드릴게요. 예, 찍어드리겠습니다.
네. 저 청소나 이거 이거.
그거 포함해서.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연락 주세요. 네.
엄청 청소 신경 쓰네. 안녕히 계세요.
예.
뭐? 엄청 청소 신경 쓰나 봐.
왔다 왔다 택배.